이른 봄에 남편이 여기다 작은 텃밭을 만들어서 감자를 그동안 겨울에 먹었던 감자에 싹이 나서 그거를 그냥 냅뒀다가 옆 텃밭에다 심었었어요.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막 풀하고 지금 감자하고 같이 막 컸었거든요. 그래가지고서는 그 몇 번이나 저기 풀을 제거했는데도 이렇게 풀이 왕성합니다. 그래도 감자가 어 생각외로 잘 들었네요. 저기 뭐야, 수미 감자 뭐 그런 거 사서 하지 않고 그냥 집에서 먹고 남은 그 감자 싹이 난 거를 겨울에 한쪽에다가 뒀다가 그러고서는 심었거든요. 어, 감자 요 앞에서 잠깐 캤는데 감자 알이 그래도 들었어요. 이렇게 모으니까 그래도 어, 빨간 감자, 홍감자인데요. 이렇게 커요. 어, 큰 거는 또 큰 거대로 작은 거는 조림 감자용으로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빨간 감자는 저희는 막 생채로 해서 샐러드 할 때도 넣어서 먹거든요. 예, 얇게 썰어서요. 이제 텃밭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. 어, 저기 지금 빨간 감자가 확대, 어, 여기 지금 땅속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보이죠? 어, <laughs> 그래도, 그래도, 어, 먹고 남, 남은 감자를 심은 거에 비하면 잘 나오고 있네요. 도와줘야 되나?
안 줘도 돼. 이 하얀 감자 나오네.
음, 아니, 괜찮아요.
따로 해?
어, 상처 난다, 상처.
응, 상처 났네.
상처 안 났어?
상처 났네.
에이,
응.
그 앞에도 있네, 그 앞에도. 와. <laughs>
잘린 거야.
어. 그 바로 앞에도 감자가 있나 봐요, 여보.
어, 여기 이쪽에 또 있어.
음. 그래도 딱 저기야, 캘 때야. 뭐 아직 꽃이 핀다 뭐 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. 신통. <laughs> 오, 그래도 많이 달려있는 것도 있네. 그 앞에도 있다. 멀리서부터 긁어야겠다, 여보. 우와. 어, 그래도 꽤 많이 캘 것 같은데. <laughs> 느낌에. 아니, 감자를 누가 수미 감자를 구입해서 심지 않으면 감자 알이 작다고 그런 말씀도 하고 막 그래서요. 아, 이제 집에서 이제 버려야 되는 감자지만, 아, 아까워서 이거 그냥 버릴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심었는데, 어, 외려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. 오. 어, 그 위에도 있어요?
음.
집에 식구들이 먹을 거라 여기에다가 뭐 약을 치고 뭐 이런 걸 못 하니까, 어, 저희는 제초제 사용 같은 걸 안 하거든요. 그 풀은 났어도 나름 얘네들도 잘 적응을 하는 것 같은, 같아요.
신랑이 어, 심었으니까 또 이렇게 캘 때도 어디에 있다는 걸 알, 알으니까 캐게 되는, 캘 수 있죠. 저 같으면은 여기 설마 있을까 하고서 그냥 지나갈 텐데. 예. 음, 음, 잘해네. 우와. <laughs> 어때요? 캐는데 기분은 어때요?
아유, 이 씨앗이 플로리다에서 온 거라는 걸 사람들은 모를 거야. 응? 옛날에 내가 플로리다에 가가지고 플로리다에 어디야 올랜도 가서 사온 거잖아.
여보, 그런 말 해도 괜찮나?
그때 벌써 십몇 년 전이지?
음,
그 씨앗이 여태까지 남아가지고 그때 한국에서 이거 없을 때잖아.
그렇지.
예. 어, 올랜도. 올랜도에서 호텔에서 이걸 샐러드로 나오는 거 보고 가서 슈퍼에서 사가지고 와서 심었던 거죠. 미국에서 파는 그 슈퍼에서 샐러드를 파는 게 딱 제일 큰 게 요만해.
어,
그런데 한국에서 파는 거 이렇게 큰 거는 비료를 많이 줘가지고 그런 거예요.
어. 아이고, 그렇게 하고 말을 하면 안 되지. 잘 키운 거지, 사람들이.
하여튼 미국에서는 빨간 감자가 제일 큰 게 딱 요 사이즈였어.
음.
물이 부족했나 보다. 이게 물이 부족한 품종이야. 그래 갈라졌지.
아니, 그게, 그렇지. 그런 것도 있지. 근데 그거 열과라고 물이 부족할 때 갑자기 비가 내리면 그렇게 과일이나 이런 것들이 벌어지게 돼 있어.
음.
이렇게 이거를 물이 부족했다 뭐 했다 그렇게 이야기 안 하고 열과라고 말해, 열과.
음. 하나 배웠습니다.
음, 풀 봐라, 풀. 풀을 키운 건지 감자를 키운 건지 모르겠네. 음. 씨감자 할 건 충분히 나오겠네.
또다시 씨감자만 하면은 그거 되나? <laughs> 먹, 먹어야지.
좀 먹고, 어?
<laughs>
먹고 저게 큰 거는 먹고 작은 건 뒀다가 내년에 씨감자 또 쓰고. 어휴, 이거 이쪽은
내년에는 거름을 조금 더 해야 될래나?
예, 거름도 좀 많이 하고.
음, 근데 여기 이 밭이 흙이 부드러워가지고, 어, 그래도 농작물이 잘 돼, 그지? 어, 뭐가 묵나 봐. 와, 대박. <laughs>
이게 작년에 싹이 나왔던 어?
아, 어.
마른 감자 껍데기. 어이구,
와, 나왔다. 와.
어이구.
풀 속에서도 이렇게 크네. 크게 나왔어요.
근데 다 왜 빨간 감자지?
그때 씨 <laughs> 먹다 남은 걸 심은 건데.
먹다 말, 먹다 말은 저기 하얀 감자도 있었는데 하얀 감자는 몇 개 안 나오네. 그냥 다 빨간 감자야.
내가 심을 때 그
우리 샐러드만 왕창 먹어야 돼.
그때 심을 때 나는 빨간 감자를 좋아하니까 그 흰 감자에 어디 가서 그냥 사 먹으면 되지.
<laughs>
어휴, 야 이거
요즘에는 빨간 감자도 잘 나와. 우와! 우와. 오.
흙을 제 두덕을 많이 해요, 형들은.
어.
아이고, 당신이 생각하던 바로잖아.
하얀 감자. <laughs>
다, 예? 야, 슈퍼, 그 슈퍼에서 감자 기르는 사람들 그거 다, 응? 그만큼 고생, 고생한 거야. 우리는 그렇게 못 길러. 으쌰.
어, 우슬인가 보다, 우슬.
또 하도 많으니까 이제
그러니까.
이제는 귀하다고 생각했는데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대형
이제 다 됐다.
돌멩이가 보이길래 돌멩이는 캐놔야겠지.
음.
아이고, 다 했습니다.
여보! 어, 그거 여기 다 섞어보라 그럴라 했는데.
그래도 식구들 먹을 만큼은 또 캤어요. 저쪽에 갖고 나가서 조금만 저기 해야지.
말려야지.
음.
오후에 비가 온다 그랬으니까 낮에 치워야죠.
음. 그래도 감자에 수확을 했다는 게 좋습니다.
아, 물도 안 했다. 아차.
수고했어요.
아이고. 많이 다 했습니다.